가평 보보펜션은 스카이루프 수영장과 단독 풀빌라, 산으로 둘러싸인 주변 경관과 저녁에 지는 석양까지 럭셔리하고 특별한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펜션입니다. 펜션 일을 하면 평일, 주말 할 것 없이 전화 문의가 정말 많이 와요. 그런데 전화 문의 하시는 분 중에 미리 저희 사이트를 보신 분과 단순히 펜션 이름만 검색해서 전화하시는 분들의 문의 내용이 확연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 전화하는 건지 안다면 제가 고객 응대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그런 면에서 네이버 비즈캐쳐는 제가 원하던 모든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죠. 비즈캐쳐를 쓰고 나서 고객들에게 전화가 오면 사이트와 검색 광고, 지도같이 고객이 유입된 경로를 바로 알 수 있어서 상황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고요. 전화 시간이 짧아지고 명확해지다 보니까 당연히 예약률도 높아졌어요. 저는 평소 전화 응대에 대부분의 시간을 써야 했는데 지금은 다른 업무도 볼 수 있게 됐죠. 또 당일 취소 고객이 생겼을 때 기존에 문의했던 고객에게 다시 연락을 하고 싶어도 평소에 전화가 워낙 많이 오니까 어떤 분이 하셨는지 기억 못할 때가 많아요. 그런데 비즈캐쳐 앱을 보면서 몇 시쯤 어떤 영역을 통해 전화가 왔다는 부분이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기억해뒀다 고객의 전화번호를 찾을 수 있었죠. 그래서 결국 문의 고객이 예약 고객으로 이어졌고 고객분도 매우 만족해 하셨어요. 비즈캐쳐 덕분에 다른 홍보 방안에 대해서도 고민하고 있어요. 앞으로는 지도나 부동산 컨텐츠를 신경 써서 다양한 고객이 유입될 수 있도록 마케팅을 강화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해서 펜션 하면 보보펜션이 떠올 수 있게 사랑받는 브랜드로 만들고 싶어요.